회의 결과와 또 백신과 사망과의 인과성 판단 결과나 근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어, 조사반에서 지난 삼 차에 걸쳐서 그 독감 백신 접종 후에 사망 신고된 사례에 대해서 그 백신과의 그 인과관계를 검토를 하였습니다. 그 검토를 한 결과 스물여섯 분의 사망 신고된 사례 중에서 어, 여섯 분은 백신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것으로 저희가 결론을 내렸고, 나머지 스무 분들도 전원이 다 어, 백신과의 관계성이 이렇게 어, 정확히 입증될 수 없는 상황이다. 즉 백신과 어, 사인과의 관계는 없, 거의 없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제가 거의 없다라고 판단한 이유에는 어, 저희 조사반에서 또 질병관리청에서 이거에 대한 결론을 내리는 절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절차에 따라서 어, 저희가 결론을 내렸습니다만, 먼저 그 절차에 대해서 간단히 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 심, 심의할 때에는 어, 서류와 여러 가지 자료를 갖고 저희가 어, 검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뒤따라서 부검에 의한 소견을 추가를 하게 됩니다. 부검에서 일 차 부검을 해서 사인이 분명히 결정이 되면 어, 그것으로 어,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스무 분 중에서 여섯, 스물여섯 분 중에서 여섯 분이 어, 인과관계가 없다라고 판단을 내린 것은 일 차 부검 결과에서 확실하게 백신과 사인과는 관계가 없다라는 어, 판단에서 내린 것입니다. 부검은 어, 국과수에서 시행을 했습니다. 일 차 부, 어, 부검에서 특별하게 어, 소견이 확실하게 나오지 않는다면 이 차 부검을 하게 됩니다. 부검 검사를 하게 됩니다. 정밀 검사에 들어가서 어, 그 결과를 갖고 다시 인과관계를 판단하게 될 것입니다. 현재 어, 대부분의 어, 사, 사례에서는 이 차 단계, 일 차 단계 중에 있고 이 차 단계를 하고 있는 분도 있으십니다. 그래서 일 차와 이 차의 부검 결과를 종합해서 어, 저희 조사반에서는 또 추가 자료, 서류상의 추가 자료를 보완해서 다시 최종적인 결론을 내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여섯 분에 대해서는 사인이 백신하고 전혀 관계가 없다라고, 어, 결론을 내렸고, 나머지 스무 분은, 어, 사인, 백신이, 어, 사망에 이르게 하지는 않았다라고 일 차 결론을 내렸지만 좀 더 정확한 사인을 규명하기 위해서는 부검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검 결과가 추가가 되면 최종 결정을 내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저희가 내린 결론은, 어, 백신하고, 백신 접종하고 또 접종을 하신 분들의 사망과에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게 된 것입니다.
어, 관련된 사망자가 몇 가지 제조번호에서 각각 몇 명씩 나왔는지 이 부분 통계는 저희가 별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어, 재검정과 중단 요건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동일, 어, 라트에서 그 동일 제조번호 백신에서 사망자가, 어, 두 분 이상 나타나셨을 때에는, 어, 이 접종을 중단하거나 또는 보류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로는, 어, 그 독감 예방접종을 맞고, 어, 사망한 신고 사례가 있을 뿐이고, 현재, 어, 백신을 맞고 사망하셨다라고 인정되는 경우는 현재 없습니다. 따라서, 어, 두, 한 예방접종을 맞, 저,
네, 정의당 대변인 조혜민입니다.
동일 제조번호의 그 백신을 맞고 사망한 분이 두 분 이상 계실 경우에 이제 조치하겠다라는 얘기는 유효하지만, 지금 현재, 어, 예방접, 독감 예방접종을 하시고 사망하셨다고 인정되시는 분은 없으시기 때문에 아직은, 어, 예방접종을 중단하거나 보류할, 어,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국민의힘이 공수처장 추천위원을 내정했다고 합니다. 막바지에 이르러 결정한 것이 다행스러우나 만시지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중증 이상 반응 등 관련된 내용 부탁드립니다.
예, 어, 인플루엔자 백신은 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사용되고 있는 백신입니다. 그런데 현재 알려져 있는 중증 부작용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미 들으셨지만 아나필락시스이고, 또 하나는 길리안바레 증후군이라고 해서 신경 증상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그 아나필락시스인 경우는 어떤 예방접종을 주사하든 또 어떤, 어, 주사제, 약물을 투여하든 발생할 가능성은 적지만은 그래도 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플루엔자 백신만의 유일하게 나오는, 어, 부작용은 아닙니다. 모든 백신이, 어, 가지고 있는 부작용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방접종 후에 그 의료기관을 금방 떠나지 마시고 이삼십 분 동안 대기하여 주십사 하고 요청을 드리는 이유는 그 이삼십 분 동안에 대개 아나필락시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때 긴급 조치를 취해 준다면 별다른 문제 없이, 어, 후유증 없이, 어, 치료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길리안바레 증후군은 굉장히 드물게 발생은 하지, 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국가마다 그거를 인정하는 국가도 있고 또 인플루엔자 백신의 부작용으로 인정하지 않는 국가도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어, 길리안바레 증후군은 드물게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길리안바레 증후군이 흔히 생깁니다. 장염을 앓고 난다든가 그랬을 때에 그 후유증으로, 어, 합병증으로 발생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경우도 걱정하실 것이 없습니다. 적절히 치료만 하신다면 대개 다 완쾌가 될 수 있는 그런 질환입니다. 따라서 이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에 의한 그 아나필락시스와 길리안바레 증후군의 발생에 대해서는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의료기관의 여러 가지 조치를 따라 주신다면 별 문제 없이 예방접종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 주사 자, 맞은 자리에 통증이라든가 부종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흔히 나타날 수 있는 하나의 이상 반응에 속하기는 합니다만은 간단한 치료로도 금방 회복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인플루엔자 백신이라고 해서 따로 더 위험한 그런 예방접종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스물여섯 분에 대해서 사인을 조사했습니다만은 그 인플루엔자 예방접종하고 직접 관계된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안전수칙을 잘 따라 주신다면 큰 문제 없이 접종을 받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네, 질의응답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청장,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정례 브리핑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수어 통역은 고경희, 윤남 통역사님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